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학개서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학개서 구약성서 천삼백구 쪽 학개서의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삼백구 쪽 학개서 일 장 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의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아멘. 다 같이 묵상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학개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다리오 왕은 히스타스페스라고 하는 왕으로 기록되어 있는 기원 주전 오백이십일 년부터 사백팔십육 년까지 바사의 왕으로서 예루살렘은 물론이고 이 근동아시아를 다스린 제국의 왕입니다. 그 다리오 왕의 제이 년이라고 하는 것은 주전 오백이십 년을 말씀하고 있는 거겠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 왕 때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린 다음에 스룹바벨, 유대인 스룹바벨을 총독으로 해서 유대인들을 귀환시키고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성전의 모든 제기와 그 재물을 돌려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십팔 년이 지난 이때까지도 아직 유대인의 성전이 완성되지 못하고 있는 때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학개 선지자가, 학개 선지자는 느헤미야에도 나오고 에스라서에도 언급되었던 스룹바벨과 같이 예루살렘에 귀환했던 그런 선지자 중에 한 명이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이 학개서의 내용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은 성전의 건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십팔 년 지나도 세우지 못하고 있는 그 성전에 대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오늘 학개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그달 초하루라는 것은 월삭이라는 의미죠. 매달의 첫 날을 안식일로 정해서 희생제사를 드리고 회개의 날로 선포했는데 그달 초하루에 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이것은 독특한 표현인데 학개서와 말라기서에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이 어, 학개를 통해서 증거됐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품고 있는 거죠. 그 말씀을 학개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이 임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드러났다는 거죠. 주님의 뜻이 함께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기다리시다가 이제 주님의 말씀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거죠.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인데 이것은 사실 역대상 삼 장에 보면은 브다야의 아들 스룹바벨이라고 나와 있는데 같은 사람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이라고 했는데 왜 브다야의 아들을 스알디엘의 아들이라고 했을까? 스알디엘과 브다야는 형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아마 형제였지만 브다야가 동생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스알디엘에게 아마 자손이 없었겠죠. 스알디엘의 자손이 없으니까 브다야를 스알, 부다, 브다야가 자기 아들 스룹바벨을 스알디엘의 자식으로, 스알디엘이 키우진 않았다 하더라도 스알디엘의 양자로 해서 집안의 대를 잇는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까 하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도 그런 일이 많았죠. 한국도 가부장적인 사회고 촌락 공동체 사회였으니까 종손이 있고 종손에게 자녀가 없으면 그 동생이 자녀를 키우지만 그 아이를 호적, 족보에는 그 큰아버지의 아들로 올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유대인 사회도 똑같은 사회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브다야의 아들을 스알디엘에게 아들로 이렇게 옮긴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이 있고 여호사닥의 아들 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 여호수아가 특별히 이 유대인들에게 의미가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의 아버지는 여호사닥이고 여호사닥의 아버지는 스라야인데 스라야는 마지막 대제사장으로서 유대에 붙잡혀 노예로 유수로 붙잡혀온 그 제사장이죠. 그리고 아론 계통의 제사장입니다. 칠십여 년의 세월 지난 동안 이 아론 중심의 제사장이 완전히 무너졌죠. 우리가 에스겔서를 나눌 때 보면 이 아론 계통의 제사장들의 그 계통이 무너지고 이제 사독 계통의 제사장들이 서는, 사독 계통의 제사장이 섰다고 하지만 이 바벨론의 유수로 끌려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성전도 없고 제사장의 역할도 없는 겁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고 정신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여호수아를 아론 계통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대제사장의 그 적통을 잇는 것이라고, 주님의 임재가 끊어지지 않는 증거라고 유대인들이 믿고 어, 그것을 붙잡았던 거죠. 그래서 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성경에 계속 언급되는 그 의미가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늘 주님 안에서 소중한 것을 찾고 붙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삶의 가장 중심과 도전은 늘 주님의 말씀이 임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주님이 당신의 축복을 거둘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이 말씀이 희귀해지는 거죠. 말씀이 소멸할 때 사람들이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아는 자들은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것이 귀한지 모르는 자들은 말씀이 희귀해진 게 아무것도 아닌 일이죠. 하지만 그것이 모든 재앙의 시작이라는 것을 성경은 거듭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로 임하여 임하는 그런 우리의 기도로 우리의 삶의 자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임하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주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 선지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뭔가 마음이 떠나신 거예요. 예, 난방이 꺼지니까 이렇게 큰 평화가 임하는군요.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예, 이 백성이, 하나님이 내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이 백성이라고 얘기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 떠나고 하나님의 뜻이 함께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증거가, 이 백성이라고 말하실 때는 그때는 귀를 바짝 세우고 들어야 되는 거죠. 예, 주님이 내 교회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이 교회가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럼 굉장히 긴장해야 되는 거죠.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이 백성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의 전을 아직 건축하지 못해 와서 십팔 년이 됐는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꿈꾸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주님이 선포했던 말씀 가운데 칠십 년이 찼다는 것을 믿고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유다의 백성들이 계속 아직은 아니야, 지금은 성전을 지을 때가 아니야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또 왜 그랬을까? 왜 백성들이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않았다고 얘기했을까? 첫 번째는 이제 궁핍함이죠. 어려움입니다. 사실 여러 가지 통계가 있는데 어떤 그 계산 방식에 의해서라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의 십분의 일도 돌아오지 못했죠. 뭐 백분의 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십분의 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그 소수의 사람들이 돌아왔고 이들이 세 세대가 지나도록 노예 생활을 하다 왔습니다. 노예들이 뭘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극도로 가난하고 정말 궁핍하기 이를 데가 없는 그런 백성이 돌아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먹고 살기도 어려운데 그 시절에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지금 포크레인 한 대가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삼천 명이 일을 해도 포크레인 한 대를 못 당한다 그러죠. 삽을 들고 일할 때. 근데 이 시절에 삽도 제대로 없는, 삽도 철기 문화가 낳은 큰 그 문명의 진보인데 이 시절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뭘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야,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들고 살아남기도 힘든데 무슨 성전을 지어 하는 마음이 하나 있었겠죠. 두 번째는 분명한 목표가 있고 그 성전을 세우시는 분은 주님이신 거죠. 그래서 내가 헌신하는 마음으로 내 몫을 하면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하면 되는 거죠. 주님이 마음을 열어주시고 비전을 보여주시고, 아, 우리가 뭐 네팔에다가 한번 큰 병원을 한번 세우자.
우리가 무슨 병원을 세워, 우리가 <laughs> 예, 내 의료보험도 없는데 내가 무슨 병원을 세워. 그런데 그것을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내가 할 수 있는 몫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주님이 받으셔서 주님의 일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하지 않는, 그래서 이것은 태만의 문제가 분명히 있다고, 태만은 죄죠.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더 재밌는 것인데 종교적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이 다니엘에게, 느헤미야에게, 스룹바벨에게 임할 때 <clears throat> 칠십 년이 지나서 너희들이 회복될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유수의 기점을 어디로 삼느냐를 가지고 유대인들이 다투는 겁니다. 유대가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한 시점을 오백팔십육 년으로 잡을 것이냐, 주전, 아니면 처음으로 바벨론 유수의 포로들이 끌려갔던, 다니엘과 같은 자들이 끌려갔던 이, 어, 브다야나 여호사닥이 끌려갔던 육백오 년으로 잡느냐, 이걸 가지고 돌아온 사람들끼리 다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팔십육 년으로 잡으면 아직 칠십 년이 안 됐다. 몇 년 남았지 않냐. 한 사, 오 년 있다가 건축을 시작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무슨 소리냐. 육백오 년으로 쳐서 지금 세월이 한참 지났는데 이십 년이 지나도 이걸 못 짓고 있는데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자기들끼리 티격태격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이제 종교의 거짓이죠. 칠십 년이라는 걸 딱 채워서 칠십 년에 시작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한 때를 의미하는 것인데 그걸 가지고 칠십 년이 찼네 안 찼네 하고 다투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있었다는 거죠. 네 번째는 사마리아의 방해가 있었다는 거죠. 그 주변에 사마리아뿐 아니라 뭐 에돔 족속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흩어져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다시 유대인들이 돌아오고 예루살렘의 성전이 세워지는 것을 원치 않는 거죠. 예, 유다인, 유대인들을 아니까, 유대인들의 삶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아니까 이 성전이 세워지면 유대와 예루살렘이 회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결사 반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정치적인 이유도 있겠지만 동시에 영적인 이유도 있는 거죠. 대적의 무리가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원치 않는 거죠. 집중적인 공격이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십팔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성전이 세워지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임하는 겁니다. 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 절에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라고 물으시는 거죠. 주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실 때는 질문을 하세요. 이것이 옳으냐? 너희가 한번 대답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렇게 해라. 이것이 아니다. 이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주님이 물어보시는 거죠. 여기서 어려운 것은 판벽하다고 하는 말의 뜻입니다. 판벽했다는 것은 예, 우리 그 그 벽이죠. 판이. 판, 벽을 세운다는 뜻이죠. 판벽이라는 굉장히 어려운 한자인데 판벽한다, 벽을 세운다는 얘기인데 이것이 원, 원, 원문은 세프님이라는 말입니다. 세프님이라는 말에도 역시 벽을 세운다는 커버라는, 더 정확히 얘기하면은 지붕을 덮는다는 뜻이에요. 그때 이제 얼마나 가난한 시대입니까? 뭐 지금도 그런데 그 시절에 그러니까 지붕을 대는 집, 지붕이 있는 집에 사는 사람과 지붕이 없이 바람만 막 벽을 세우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붕을 덮는다는 뜻, 지붕을 덮은 집이라는 뜻이 세프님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프님에는 그것을 꾸미다, 아, 어떤 사치하게 좋은 집을 만들다 이런 뜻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판벽한 집이 벽을 간신히 세운 지붕을 덮은 가난한 집을 의미하는 건지 아니면 아주 잘 꾸민 좋은 집을 의미하는 건지 라고 하는 두 가지 뜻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좋은 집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이런 뜻인 거죠. 성전이 황폐했는데 너희들이 교회는 엉망이고 교회는 뭐 엉망진창으로 다 되고 무너져 있는데 너희들이 너희 집만 꾸미고 있니? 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이것을 판벽한 집을 그냥 지붕을 덮은 아주 힘든 집에서 살고 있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너희 성전이 황폐했는데 너희들이 그런 집에 거주하는 이유를 아직 모르겠느냐? 그런 집에 살면서 왜 그 삶을 벗어나지 못하냐? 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예. 성전이 황폐하였거늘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그렇게 어, 우리가 좋은 집에 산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는 해석도 있고, 우리가 어, 이렇게 어렵게 사는 이유가 성전에 있는 것을 왜 너희는 모르니? 라고 하는 주님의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죠. 저는 후자의 뜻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황폐하게 하신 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이죠. 성전을 꾸미고 성전에 금박을 칠하고 이럴 때 야 무덤에 회칠하지 마라 그러고 그 성벽을 모두 허물고 그 성전을 허문 분이 주님이신데 지금 오셔서 야 왜 성전이 황폐인데 너희들이 집을 꾸미고 있니? 이렇게 말씀하시지는 않겠죠. 주님이 말씀하신 참된 뜻은 그 어려운 과정에서 지붕도 덮지 못하고 거기서 가난하게 살고 있는 주의 백성, 주님의 언약의 백성이고 남은 자들이고 주님을 믿는 자들이고 그 어려운 노예 시기에서 주님의 신앙을 믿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이죠. 그 백성들에게 야 너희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들이 노예를 하고 맨발로 그 산을 넘고 광야를 지나는 고준 갖은 그런 고생 끝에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들이 지붕을 덮지 못하는 간신히 지붕만 덮은 집에 살면 되겠냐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받는 것이 맞는 것이겠죠. 안타까운 마음이, 부모가 자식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육 절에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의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드느니라. 너희 가운데 무슨 일을 해도 그것이 너희에게 쌓이지 않지 않느냐. 뿌릴지라도 수확이 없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고 싹을 모아서 전대에 넣어도 저축이 되지 않는다. 아마 인생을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열심히 살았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모이지가 않고 나아지는 게 없고 항상 어려운 거죠. 반대의 경험도 있습니다. 그냥 살았는데 어, 어떻게 이렇게 잘 됐지? 어떻게 이렇게 유복하게 됐지? 어떻게 이렇게 주님이 축복하셨지? 이런 거죠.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한 권사님, 그런 분이 두 분이 같이 계셨는데 두 분 다 그런 큰 축복을 누리셨어요. 예, 한 분이 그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굉장히 유복하게 살고 잘 살고 자녀들도 다 잘 되고 하나같이 잘 됐어요. 딸들도 사위를 맞이 세상에서 말하는 소위 축복이라는 것을 다 가졌습니다. 그래서 아, 이분들은 참 어떻게 이렇게 유복함을 누릴까? 가족이 화목하고 저렇게 돼야 되는구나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그분이 무슨 고백을 하냐면 육이오 때 남편을 잃고 그리고 시장 통해서 화장품 노상, 노, 노점상을 하면서 사셨다는 거죠. 아이들 넷을 데리고 노점상을 하는데 정말 오십 년대에 온 가족이 굶어 죽어도 누구 하나 눈길을 주지 않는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삶이 막막하고 하루를 산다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교회를 의지하고, 예, 그 목사님이 예, 완전히 그 원로 목사님이었는데 예, 남편 같아요. 정신적으로 의지하고 사셨다고 얘기하는데 자녀를 시집 보내는 이야기를 의논하는데 아, 완전히 가족이구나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가족이 정말 자녀의 문제를 결혼을 준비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공동체를 의지하고 같이 열심히 살았는데 내일이 없으니까 하루를 하루를 기도하며 살았는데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잘 살게 되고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삭바느질하고 창신동 고개에서 그 가난함 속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아이들 돈이 없어가지고 큰애를 고등학교 보내기 위해서 둘째, 셋째가 중학교만 잘하고 졸업하고 공장에 다니고 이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데 삶이 다 잘 되고 그렇게 풍요함을 누리는 거죠. 애들이 다 대학 공부하고 유학 갔다 오고 잘 살려고 노력해도 다 잘 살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도 잘 살기 어렵고 돈도 모으지 못하고 삶이 고달프고 사는 게 힘들고 먹고 살기만 하면 좋겠는데 그것도 쉽지 않은 그런 궁핍한 상황에 있는데 주님이 그 모든 것이 풀어지는 비밀이 성전에 있는 것을 왜 너희가 모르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 하나를 주시는 겁니다.
너희가 정말 마음과 예, 정성을 다해서 자원하는 심령과 마음의 진실로 성전 앞에 나아가서 주님을 만날 때 왜 성전에서 샘물이, 생명수가 흘러내려서 너희의 삶의 모든 것을 채우는 그 축복의 비밀을, 그 말씀을 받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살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 하나님의 축복을, 이 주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것을 풀어야 되는 거죠. 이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복이죠. 너희는 복이 될지니라. 너희는 복이 될지니라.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귀하고 커 보이는 게 너무 많고 번쩍거리는 게 너무 많고 삶에 더하고 입고 붙여야 되는 것이 너무나 많은 그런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주님, 갖고 싶은 것이 너무 많지만, 누려야 할 것이 너무 많지만 정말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은, 우리가 누려야 하는 것은 놓치고 누리지 못하는 이 어리석은 주의 백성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삶의 중심을 붙잡으며 오직 한 가지, 그 생명의 근원을, 생명수의 근원이 열릴 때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그 비밀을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축복을 우리에게 더하시며 그것을 우리가 자자손손이 누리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되지 못하고 마음의 진실이 되지 못하고 거짓을 붙잡기 위해서 종교를 덧입는, 무덤에 회칠을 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여 아버지여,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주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생명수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이 몬트레이 반도를 모두 적셔서 흘러넘치는 그런 일들을 살아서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본인이 뿌리지 않는, 자신들이 뿌리지 않는 그 씨앗의 열매를 풍성히 누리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